반갑습니다. 검증된 노인 요양시설과 돌보미를 중개하는 플랫폼 케어닥의 박재병입니다. 저희 친할머니는 중증의 치매를 앓으셨습니다. 가족 중 누구도 알아보지 못할 만큼 심하게 치매를 앓으셨고, 그 덕에 저희 어머니는 무려 삼 년 동안이나 할머니의 치매 간병을 하셨어야 됐는데요. 저는 그 과정을 곁에서 지켜보면서 할머니의 돌봄 간병 문제가 우리 가족만의 문제가 아닌 사회 전체의 문제라는 것을 인지하고 케어닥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늙어가고 있습니다. 그 결과 노인 인구는 칠백오십만 명을 넘어서면서 노인을 모시는 자녀들은 전국 이만 삼천 개가 넘는 요양시설 중 한 곳을 고르거나 백오십만 명이 넘는 민간 돌보미 중 한 분을 선택해서 돌봄을 받아야만 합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노인을 모신 자녀들은 노인 돌봄 정보가 부족하여 믿을 수 있는 요양시설에 대한 정보와 믿을 수 있는 민간 돌봄에 대한 정보들을 얻을 수 있는 방법과 채널이 없었습니다. 믿을 수 있는 요양시설에 대한 정보를 해결하기 위해 케어닥을 만들었습니다. 케어닥은 공공데이터와 심사평가원 엠오유를 통해서 요양시설에 대한 기초자료를 확보하였고, 실사용자의 데이터와 케어닥이 직접 발로 뛰며 전국에서 확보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전국 이만 삼천여 개에 달하는 평가 정보와 실사용자 후기 육천오백 개, 요양시설 내부의 실사, 실사, 실제 사, 사진 데이터 이십만 장을 확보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들은 각 요양시설들의 평가 등급, 가격 정보, 근로인력 등 이십여 가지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는 더 나아가서 믿을 수 있는 민간 돌봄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간병인, 요양보호사 등 돌보미들의 신분증, 자격증, 이력, 인성검사까지 마친 오 단계 과정을 거쳐서 돌보미들을 직접 재교육하고 업계 최초로 전원 책임보험을 가입시켜서 이들의 이력과 데이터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후에 소비자의 돌봄 요청이 있을 경우 케어닥은 세 명의 전문가를 지원하고 소비자가 한 명을 선택하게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전 과정을 모바일에서 결제하고 일정 관리까지 가능하게 하여 편의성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저희는 요양시설에 대한 광고 수익과 돌봄 매칭 수수료 십 퍼센트를 수익 모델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난 이월 베타 서비스를 출시하여 월 사용자 팔천 명에서 칠만 팔천 명으로 아홉 배의 성장을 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무려 요양시설 누적 검색량은 백삼십만 건을 달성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는 단 일 개월 만에 백 명의 돌봄 전문가를 양성하였고 삼백오십 일의 돌봄을 제공하여 사천만 원의 매출을 만들었습니다. 저희는 이천이십 년 돌봄 서비스 지역을 서울에서 전국으로 확장하여 이십억 매출을, 이천이십일 년 만 육천 명의 돌보미를 육성하여 이들의 오프라인 네트워크를 연계하여 노인용품과 식품, 보조기구 등 커머스 영역을 확장하여 백억 원의 매출을, 이천이십이 년에는 오프라인 요양시설까지 확장하여 사백억 원의 매출을 달성할 것입니다. 저희는 부산에서 독거노인 봉사활동을 하며 처음 만났고 가족요양원을 운영하며 요양산업의 문제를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누구보다 진정성 있게 해결하기 위해 아이티와 요양, 마케팅 분야의 전문가 열다섯 명이 뭉쳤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 누구도 노인이 되는 것을 피할 수 없습니다. 할머니의 치매 간병을 하던 저희 부모님도 칠십육 세의 노인이 되어 언젠가 요양시설, 돌봄 서비스를 이용하실 텐데요. 그때 저를 포함한 세상 모든 자녀들이 안심하고 부모님을 맡길 수 있는 세상, 케어닥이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